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오늘 낮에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어, 지난주에 이에스지 영상 올리느라고 그 오십 일차를 스킵했기 때문에 오늘 팔십 일간의 투자일주 오십오 점 오 일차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까 점심때 말씀드렸듯이 오늘 숏 포지션은 오후에 다 청산해가지고 어, 노포 어, 어쨌든 포지션 없고 내일은 매매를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일 시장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 제가 만약에 처음 트레이딩을 시작하는 분께 딱 한 가지 조언밖에 못한다고 한다면은 아마 그거는 잘 모르는 장이면은 그냥 매매하지 말라는 게 아닐까 해요. 이제 장기 투자와는 달리 트레이딩은 매매 비용을 정말 많이 염두에 둬야 됩니다. 매매 비용은 단순히 그런 매매 수수료뿐만이 아니고 호가 차이라든지 slippage라던가 그런 비용들도 다 포함하지만 저는 또 어떤 그런 멘탈적인 부분도 포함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모르는 시장에서 자꾸 매매하려고 하면은 뭔가 묘하게 심리적으로 좀 스트레스 받고 또 말리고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떤 비용적인 관점에서 내가 잘 모른다는 뜻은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라는 것이고, 그럼 거기서 뭐 매매 비용을 빼면은 사십구 점 몇 대 사십구 점 몇이 되니까 매매하면 할수록 확률적 우위를 잃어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내일은 패스하고 이제 모레 에프오엠씨 때 파월 의장 이야기하는 거 봐서 단기 매수 조금 들어갈까 고민 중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건 되게 단기 view고 조금 더 길게 보면은 어쨌든 그런 증세 논의랑 에버그란데 문제 때문에 sentiment는 계속 안 좋지 않을까. 최소한 이제 에버그란데 문제를 중국 정부가 좀 해결을 보고 미국에서도 이제 부채 한도 문제가 해결되고 뭐 그렇게 불확실성이 조금 클리어 될 때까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에프오엠씨 후에 더 내려서 이제 사천백 언저리 가면은 적극 매수해야겠다, 뭐 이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어디까지나 지금 구월 이십일 현재 시점에서의 view고, 이제 구월 이십이일 에프오엠씨 때 파월 의장 이야기하는 거 듣고 그 새로운 정보에 따라서 또 이 view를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그래서 뭐 오늘 시황은 아까 낮에 다뤘으니까 그 정도로 하고, 이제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투자를 딱 남들만큼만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진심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분이면은 그냥 뭐 지수 추종 인덱스 펀드에 묻어두고 신경을 쓰지 않겠죠. 근데 진정으로 남들보다 투자를 잘하고 싶다면은 남들과는 조금 달라야 하잖아요. 그럼에도 이제 대다수 사람들은 남들과 똑같은 신문을 읽고 남들과 똑같은 유튜브 방송을 보고 남들과 똑같은 주식 종목을 추천을 듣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남들과 한번 달라져 보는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언제 한번 케인즈의 미인대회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어떤 뉴스를 보고 그 표면에 적힌 기사만 읽는 것이 아니고 한 단계 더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한 연습부터 해보죠. 지금 중국이 각종 산업의 규제를 때리고 있습니다. 뭐 빅테크부터 시작해서 사교육도 때리고 그러는데, 이제 다음 타겟으로 거론되고 있는 산업이 미용 산업이에요. 특히 그런 성형수술업계, 작년 기준으로 뭐 오육십조 되는 산업이거든요. 근데 뭐 빅테크를 규제하는 이유는 뭐 마윈같이 자유를 외치는 그런 혁신가들을 길들이기 위함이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사교육을 규제하는 이유는 뭐 빈부격차나 양극화, 그 다음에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함이라고 해도 도대체 왜 미용업계, 성형업계를 규제할까요? 보시면은 뭐 규제하는 희한한 것도 있습니다. 어휴, 부담스럽네.
뭐 여성스러운 남자 아이돌의 활동도 퇴출한다, 뭐 요런 규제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케이팝과 비티에스를 의식해서 그렇다는 설명도 있던데, 물론 전부 일리가 있겠죠. 뭐 의료 자본이 외모 지상주의를 부추겨가지고 아무 문제도 없는 젊은이들이 못생겨서 불행하다, 그렇게 느끼도록 해서 거액을 쓰게 하는 현실을 바로잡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참 명분은 좋죠. 뭐 젊은이들을 위해서 그러는 것 같죠. 그런데 다른 이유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런 명분을 믿는 게 아니고 공산당의 관점에서 왜 이게 공산당에게 이득이 되는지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거기엔 다양한 설명과 다양히 제각각 맞는 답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가능한 이유 중 한 가지는 뭐냐면은, 제일 먼저 생각한 게 이제 안면 인식이었어요. 지금 전 세계 씨씨티비의 오십사 퍼센트가 중국에 설치돼 있거든요. 심지어 화장실에도 얼굴이 보여야 휴지가 나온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예전에 빅브라더를 연상케 하는 사회로 만들고 있죠. 근데 여기서 걸림돌이 뭘까요? 바로 성형수술이죠. 이제 제가 낮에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부채 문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크고 성장도 여러 가지 장애물에 부닥치고 있고 결국은 이제 deleveraging을 하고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제까지는 어떤 중국이 성장을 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탄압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묵살된 부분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 경제마저도 잘 안 좋으면은 중국 내의 그런 불만 세력이 터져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시진핑이 본인의 그런 독재 권력을 공고히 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그런 경제 문제도 해결하고 뭐 성장도 나오고 부채도 뭐 줄여나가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잘 해결되는 것인데, 그런 시나리오 중에 최악의 시나리오는 그냥 경제적으로 이제 경착륙을 해서 어느 정도 큰 위기를 겪는 거거든요. 그런 시나리오로 흘러갔을 때 그러면은 본인의 독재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사회 전반적으로 그 통제를 엄청나게 강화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하는 면에서 이런 안면 인식이랑 그런 빅브라더적인 감시 활동이 요새 되게 이제 에이아이를 차용해가지고 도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은 성형해 버리면 힘들잖아요. 왜냐면 안면 인식 알고리즘들이 정교해 보여도 맹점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뭐 딥러닝, neural network 계열 알고리즘들인데, 딥러닝은 기본적으로 보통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을 하거든요. 개와 고양이를 판별하는 알고리즘이면 개와 고양이 사진을 뭐 수천 수만 장 보면서 학습을 해서 이제 새로운 개나 고양이를 보면 이제 분류를 하고 그렇게 정확도를 올려나가는 건데, 근데 안면 인식의 특성이 무엇이냐? 분류를 해야 되는 그 대상, 그 객체를 몇 번밖에 볼 수가 없어요. 개 사진은 몇만 장 보면서 개가 뭔지 인식해 나가고 학습해 나갈 수 있지만, 사람 얼굴은 각각 개별 사람을 볼 수 있는 경험이 몇 번 없거든요. 그래서 개랑 고양이라는 두 개의 분류를 각각 몇만 장씩 보는 게 아니고 몇만 명의 사람들을 각각 두세 장만 보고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one-shot learning, K-shot learning, 뭐 Siamese network 뭐 이런 계열 알고리즘들을 쓰는데 맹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성형업계, 미용업계 규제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 그 뒤에 안면인식 기술의 정확도와 뭐 중국 사회의 빅브라더화, 그걸 통해서 중국 경제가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로 흐를 때 시진핑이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그런 감시체제 도입, 그런 배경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데 이런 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이제 뭐 안면인식 이야기는 되게 올해 초나 뭐 작년에 몇 건 나왔고, 최근 이, 삼 일간 미용 성형산업 규제에 대한 기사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이 두 토픽을 연결짓는 기사는 하나도 없어요. 그냥 뭐 예쁜 남자 규제한다, 중국 전통 가치를 추구한다, 뭐 젊은 중국인들이 한국 배우를 닮고 싶어한다, 이런 이야기만 기사에 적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정말 잘하려면은 이런 표면적인 팩트, 표면적인 기사를 보고서 그런 다른 팩트들과 논리들과 연결짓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한 단계 더 깊이 생각하고 그 배후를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그래야만 기술이랑 기업이랑 주가랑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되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오늘의 퀴즈로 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퀴즈 이벤트죠. 첫 번째는 그 P ratio와 관련해서 중앙값 퀴즈였고, 두 번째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그 바이든 증세 구축 효과 관련된 퀴즈. 그래서 오늘 퀴즈는 카지노 주식 규제에 대해서예요. 이런 퀴즈에서 이제 선정되시는 분들은 제가 시월 말 정도에 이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한 오 일 전에 파이낸셜 타임즈 메인 기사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지금 마카오 정부의 규제로 인해서 카지노 주식의 시가총액이 이십 조가 증발했다. 이 기사 보시면 어떠신가요? 제목을 딱 보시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아, 난 카지노 주식은 다행히 없는데 하면서 클릭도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기사를 들여다보면은 뭐 이제 마카오가 중국 치하에 있으니까 중국이 지금 뭐 빅테크 사교육, 비디오 게임, 뭐 성형 등을 비롯해서 미풍양속을 해치는 문화를 규제하고 있다. 그런 연장선에서 카지노 도박도 규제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공동부유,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려는 일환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부자들이 카지노에서 돈 쓰는 게 양극화를 조장하는 건 아니거든요. 양극화의 결과일 뿐이지, 오히려 부자들이 그렇게 도박하고 돈을 날려줘야지 돈이 순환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희는 투자자로서 우리는 공산당의 속내를 이해해 봐야 되죠. 그걸 이해하려고 하면은 이게 왜 카지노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에게도 관련이 있는 기사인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퀴즈 이벤트는 지금 이 마카오 카지노 문제를 중국의 공산당의 입장과 결부시켜서 잘 설명하고, 그 연장선에서 전국적으로 홍콩의 무엇이 규제받고 심지어 폐지될 수도 있는지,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물론 폐지된다는 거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되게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멋지게 설명해 주시는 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구축 효과 퀴즈랑 비슷하게 되게 오픈된 퀴즈예요. 제가 생각하는 어떤 답이 정답이란 게 아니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설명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 달아주시면은 다른 분들 댓글에서도 저도 여러분도 다 같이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고, 어, 이러한 사고 과정을 평소에 저희가 부단히 연습해야지 남들보다 더 나은 투자자가 되어서 초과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십 일간의 투자일주 오십오 점 오 일차 어, 영상을 두 개 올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 내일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